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함께 봉독합니다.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어, 우리는 해피 엔딩이 아니라 sad ending으로 끝난 소와 사자의 연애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소는 사자를 사랑해서 풀과 식물들만 선물했고, 사자는 소를 너무 사랑해서 짐승 고기 덩어리만, 덩어리만 선물해 주었습니다. 서로 최선을 다했지만 성격차로 헤어진 슬픈 커플의 이야기죠. 여기서 사자와 소가 전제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내가 좋아하는 건 남도 좋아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나, 내가 좋아하면 남도 좋아할 거다. 소는 자기가 풀을 너무 좋아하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사자도 풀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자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짐승 고기를 너무 좋아하니까 소도 그 짐승 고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건 남도 좋아할 것이라는 전제로 서로에게 선물을 했지만 결국에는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전제라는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전제라는 말은 우리가 설명할 필요 없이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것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는 것. 다른 말로 하면 강한 믿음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말로 하면 강한 고정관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사자가 풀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모습을 본 소가 풀이 좀 상했나? 아니면 풀에 흙이 많이 묻었나? 아니면 다른 종류의 풀을 좋아하나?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지 풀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잘 받아들이지도 않는 겁니다. 사자도 마찬가지로 하이에나 고기가 마음에 안 들었나? 이번엔 다른 뭐 코뿔소를 잡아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짐승 고기를 싫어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도 않고 얘기해줘도 잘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강력한 전제로 자기 안에 심어져 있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는 수많은 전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대부분 사람들이 서로 의견이 달라서 부딪히는 경우는 깊이 파고들면 서로의 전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의견이 다른 것도 그렇고 인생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수많은 다른 의견들의 사실은 깊이 그 뿌리를 파고들어 보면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전제가 다른 거죠. 사실 예수님을 믿게 하기 힘든 것도 사람의 전제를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는 전제가 완전히 무너져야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전제가 무너지려면 하나님 없이 행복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가능성들을 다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위해 하나님께서 솔로몬이라는 어떤 표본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없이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 모든 걸 다 해보고 가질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져본 솔로몬이 마지막에 한 고백이 바로 하나님 없이는 헛되다라는 고백이죠. 하나님 없이 행복할 수 있다는 전제를 버릴 때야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가운데 많은 전제가 있는데 그 전제가 잘못되었을 때는 그 전제에 대대적인 수정이 있어야만 우리가 바른 신앙의 길로 갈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도 예수님을 향해 질문을 하는데 이 청년이 어떤 분명한 전제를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오늘 말씀 십구 장 십육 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예수님께 이 청년이 질문을 합니다. 이 청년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전제는 무엇이죠?
영생을 얻는 조건이 선한 일에 있다는 겁니다. 선한 일. 어떤 착한 일, 선한 일, 율법적으로 바른 일을 할 때, 올바른, 올바른 일을 할 때만이, 그것을 지켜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강한 전제가 이 청년 안에 심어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어떻게 구원을 받죠? 라고 질문한 게 아니라 어떤 선한 일을 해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 거죠. 다른 모든 거짓 종교와 참 진리인 우리 기독교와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입니까? 바로 행함이 아닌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말한다는 겁니다. 다른 모든 종교는 구원의 조건에 행함이 있습니다. 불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행을 하고 수천 배를 하고, 그리고 수많은 종교들이 다 뭔가 엄청난 구원을 받기 위한 그런 조건이 있고 그런 행함, 그런 율법을 지킬, 지킬 때야만이 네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기독교, 진리의 기독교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이 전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을 우리가 쉽게 하지만 행함이 아니라 믿음이다라는 이 전, 이 그 믿음이라는 이 사실이 사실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그 전제인 것 같아요. 모든 사람에게는 행함으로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전제가 뼛속 깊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 교회에서 제가 중등부라는 부서를 삼 년간 맡았는데 한 일 년쯤 맡았을 때 어떤 친구에게 제가 좀 구원의 확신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김아무개야, 야, 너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는 확신이 있니? 그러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으세요? 자신 있게 네 목사님, 전 천국 갈 수 있어요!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신감에 사실 살짝 놀랐습니다. 보통 뭐 잘 모르겠는데요 그럴 줄 알았는데. 그래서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어, 근데 네가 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한 대답은 옆에 있는 친구를 한번 쳐다보더니 제가 얘보단 착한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얘보단 제가 나으니까 저는 천국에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 대답에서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는 소위 모태신앙이었고 부모님도 어, 집사님으로 아주 교회를 잘 섬기는 분이었고, 저 그 친구를 길진 않지만 일 년 정도 설교하며 바르게 잘 가르쳤다고 생각했는데, 에, 그 친구 나름대로 평생 교회를 다녔지만 그 친구의 머릿속에는 착하게 살아야 구원을 받는다 라는 전제가 어, 바뀌지 않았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를 제가 수없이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들어오지 않았던 겁니다. 그 친구한테. 이 청년에게도 아주 이런 강력한 전제가 있었던 거죠. 선한 일을 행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런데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 전반부를 먼저 보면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이 말씀이 포함하고 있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즉 선한 하나님만이 선한 일을 행하실 수 있다라는 말을 예수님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에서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나오고 나쁜 나무에서 나쁜 열매가 나온다는 말이죠. 무슨 말입니까? 좋은 존재만이, 선한 존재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고 어, 선하지 않은 존재한테서는 어, 선하지 않은 일들만이 나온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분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고로 선한 일을 해서 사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얘기를 이 청년에게 넌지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하나님께 갈 수 없다. 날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청년의 전제를 완전히 무너뜨려 주셔야만 하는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그 청년의 전제를 당장에 무너뜨리지 않고 십칠 절 말씀 후반부로 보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뭘 지키라고요? 계명들을 지켜라. 아니, 이 청년의 잘못된 전제를 예수님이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왜죠? 계명을 지켜서 선한 일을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전제를 깨뜨려 주셔야 되는데, 그러면 네가 계명들을 잘 지키면 그 계명, 즉 선한 일을 하면 네가 생명을 얻을 수 있다. 영생에 들어갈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 계명을 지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왜 예수님은 구원받고 싶으면 계명을 지키라고 율법주의자들처럼 얘기하신 걸까요?
어, 며칠 전에 오신 강사님이 그 백종원이라는 사람의 그 골목식당, 골목식당 얘기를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해줬는데 바로 그 블라인드 테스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그걸 사실 잘 몰라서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이 백종원 씨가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렇게 성공하지 못한 그 식당들을 이렇게 좀 도와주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맛없다고 하고 그 식당을 안 가고 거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식당 주인은 끝까지 자기 음식이 맛있다고 우기는 거예요. 내 음식은 맛있다. 근데 사람들이 내 음식은 맛없다고 하지만 그거는 그 사람들이 모르고 하는 말이다. 잘못됐다. 내 음식은 맛있다. 아주 강력한 그런 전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백종원 씨가 너 음식 맛없어, 네가 하는 음식 맛없어라고 얘기해도 말을 안 듣는단 말이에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한 가지 테스트를 하는데 그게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거였습니다. 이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거는 그 음식에 누가 만들었다고 쓰지 않고 그냥 A, B, C 이런 식으로 음식을 표시하는 거예요. 똑같은 음식이에요. 똑같은 음식, 똑같이 생긴 비주얼인데 하나는 A, 하나는 B, 하나는 C 써놓고 사람들을 먹게 하는 거죠. 그리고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어, 거를 A, B, C 중에 하나를 골라라. 그리고 제일 맛없는 거 골라라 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테스트를 하게 해요. 그 테스트를 이 백종원 씨와 그 식당 주인이 같이 지켜봅니다. 근데 이 식당 주인의 음식은 B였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막 먹는데 와, A는 맛있다. 뭐 A는 어떤 부분이 맛있고 어떤 부분이 맛있고 와, C도 맛있다. 막 이러면서 A와 C에 막 동그라미를 치는 거예요. 근데 B를 먹어보더니 아, 이상하다. 신맛이 난다. 상한 것 같다. 내 돈 주고 안 먹겠다. 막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면서 B는 맛없는 거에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B는 맛없다. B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그 블라인드를 테스트를 하면서 실제로 이 식당 주인의 음식이 맛이 없다라는 거를 어, 표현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블라인드 테스트이기 때문에 이 식당 주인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 블라인드 테스트를 거치자 이 주인이 자기 음식이 실제로 맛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자기 음식을 다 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스스로 깨닫게 해주는 방식이었던 거죠. 예수님이 너, 너 선한 일 하고 있지 않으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어, 이 청년이 아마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스스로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신 겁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르되 이 선한 어, 계명을 지켜야 된다, 구원받기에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하고 나서 십팔 절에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라고 이 청년이 예수님께 질문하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예수님이 이 계명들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면서 그 계명의 어, 리스트를 열거하고 계시죠. 율법에 나온 총 계명은 율법학자들이 세보니까 육백십삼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그 육백십삼 가지를 열 개로 압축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십 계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십 계명을 다시 두 개로 압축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십 계명의 앞부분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에 관한 계명이고 뒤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관한 계명이거든요. 그런데 이 청년이 질문하고 있는 구원받기 위한 그 선한 일은 주로 이웃사랑에 관련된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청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십 계명의 후반부를 얘기하시면서 너무도 당연한 걸 얘기하시면서 이걸 잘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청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이 청년은 어려서부터 십 계명을 잘 지키라는 교육을 잘 받았던 것 같고 어려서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고 자랐던 것 같아요. 자기도 이것을 잘 지키고 있다고 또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이 율법을 지키려고 또 노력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청년은 자기가 그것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한 거죠. 이 청년이 예수님께 어떤 선한 일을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어쩌면 예수님께 칭찬받기 원하는 마음으로 질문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수님이 야 그래, 너 이런 거 이런 거 잘 지키고 있구나. 넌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칭찬을 듣고 싶어서 이 질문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정말 열심히 계명을 지키고 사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찝찝한 마음 때문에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제가 정말로 더 지켜야 되는 게 있을까요? 라고 질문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청년이 어떤 의도로 예수님께 질문했냐 보다 이 청년이 마지막 대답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이 청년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대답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위에서 십구 절 말씀 끝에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셨죠. 십계명 뒤에 부분들을 얘기하시면서 이것의 핵심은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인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계명들을 지키면 네가 구원을 받을 거야 라고 예수님이 얘기했을 때 이 청년이 저는 그 계명을 어려서부터 잘 지켜왔고 지금도 잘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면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했을 때, 만약에 정말로 이 청년이 자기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있었다면, 아, 예수님 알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놓치고 있었네요. 제가 정말로 제가 가진 것들을 팔아서 가난한 제 이웃에게 나눠주고 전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맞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청년은 자기가 자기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냐는 질문에는 네라고 대답을 했는데, 잘 지키고 있다고 대답을 했는데, 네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했을 때는 마지막에 어떻게 되죠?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 청년이 자기가 돈이 많았던 부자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하니까 그거는 못하겠다라는 어, 표정을 지으면서 근심하면서 돌아갔다는 겁니다. 우리가 추상적인 얘기를 할 때는 쉽게 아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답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말이잖아요. 사랑하라, 믿어라, 사랑하라, 뭐 존경해라, 뭐 이런 말은 사실은 단어 자체가 추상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그것에서 얼마든지 아멘 아멘 대답할 수 있어요. 내 부모를, 내 부모를 공경해라, 뭐 아멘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당장 어머니 설거지를 대신 네가 해라 라고 했을 때 친구들이 아멘을 잘 안 해요. 그 이거 뭐죠? 예. 사랑하라, 부모님을 공경하라라는 말은 추상적인 말이고, 그걸 구체적으로 행하라고 할 때는 추상적인 말에는 아멘이 잘 나오지만 실제로 그걸 시행하라고 할 때는 아멘이 잘 안 나오는 거죠. 그 말은 추상적인 말에 내가 그렇게 살고 있다고 자기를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제가 이전에 <laughs> 사역하던 교회에서, 이전 교회입니다. 이전 교회. 이전하던, 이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성경 공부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성경 공부가 정말 중요하다. 너무 중요하다. 꼭 해야 된다. 그때는 많은 성도님들이 말씀을 전할 때는 아멘 아멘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설교가 끝나고 이번 학기 성경 공부 세미나를 신청하십시오 라고 얘기할 때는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더라고요. 성경 공부를 해야 한다는 데는 아멘이라고 하는데 이번 학기 성경 공부 세미나를 신청하세요라고 신청서를 줬을 때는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죠. 성경 공부를 해야 된다는 사실엔 동의를 하지만 실제로 진짜로 신청하라고 할 때는 망설이거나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추상적인 어떤 관념이 나를 사로잡고 있고 그 관념 내가 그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을 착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은 마치 앞에서 제가 얘기한 그 백종원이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 스스로 그 식당 주인이 자기 음식이 맛이 없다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테스트를 썼던 것처럼 예수님은 이 청년으로 하여금 사실은 네가 이웃 사랑하고 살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네가 이웃을 사랑하고 살고 있는 게 아니야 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청년이 사실은 자기가 계명을 지키고 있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그 십자가만 의지하는 방향으로 믿음의 턴을 하고 구원을 받았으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행위를 의지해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길은 오직 선하신 이 하나님만 의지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성경 구절 말씀 바로 앞에 너희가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럼 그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가 무엇인지 이 본문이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어린아이처럼 부모님만, 그 아버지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 아버지 없으면 살아갈 수 없, 없을 것처럼 그 우는 아이, 그것처럼 우리의 참된 살아계신 아버지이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만을 의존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분만을 믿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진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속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한 명도 의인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로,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구원받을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은 진짜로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로 계명을 지키는, 계명을 사랑하는 그런 삶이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을 보면 시인이 이런 고백을 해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은 율법이 얼마나 달콤한가에 대해서 노래한 시입니다. 사실 율법 그러면 우리는 굉장히 딱딱하고 아 지켜야 되고 하기 싫고 뭘 복종하라고 하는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백십구 편의 이 시인은 율법이 내게 얼마나 단지 꿀보다 더 달달하는 고백을 수도 없이 늘어놓습니다. 왜 그렇죠? 이 시인은 하나님을 정말 만났기 때문이죠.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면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을 받으려고 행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기쁨으로 기쁨으로 우리 가운데서 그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그 말씀대로 사랑하는, 살아가려고 하는 그 노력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서 나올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또한 이렇게 영생을 얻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져서 정말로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찬양하고 함께 좀 기도하겠습니다.